노래를 간다. 어디마다
안녕하세요.
뭐 찍자.
아무튼 그래서 안녕하세요. 게임 유튜브 치입니다. 오늘은 아니 이거 게임 이름이 뭐였? 아무튼 그래서 이거 게임
이거 딴거 찍자.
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 게임 이름이 뭐였더라?
헌티 좀비 하지만 딴 거.
헌티좀비 2화를 찍고 있는데
근데 딴 거 할 거요.
아니야! 아무튼 그래가지고 잠깐만 나 이 맵만 끝내고 그럼. 그래서 이 맵만 아주
구독자님들 막스카를 좋아한다고 이런 평범한 영상 말고 씨발.
어? 어! <laughs> 야, 안 좋아해, 안 좋아해. 안 좋아해, 안 좋아해. 그런 걸 좋아하겠냐? 할 것 같은데. 할 것 같은데? 아니야. 내 유튜브는 그렇게 욕이 나오는, 내 유튜브는 그렇게 욕이 나오는 유튜브가 아니라고. <laughs> 너가 내 유튜브에다가 욕을 하면 안 되잖아. 다된박에 흙뿌리기야 뭐야? 다된밥에 재뿌리기인가? 모르겠다.
소리야?
아, 재뿌리기야? <laughs> 재뿌리기인가 뭐 아무튼 뭐 뿌리기만 하면 됐지 해가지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 거는 그런 욕 나오는 게 아니야.
야, 그래서 우리 그거 찍어볼까?
근데 뭐 그거가 뭔데? 그거가 뭔데?
뭐냐면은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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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
죽었어? 안 해!
99일 찍을까?
아주 좋은 생각이야.
99일이나 찍자.
이 판만 끝나고. Open the door! Open the door!
Open the door. 저쪽이구만. 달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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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 너무 아프다고. 예, 깼다. 깼다. 내가 나 혼자서 깼다. 드디어 맵을. Get out of here. 여기를 나가라? 오케이. 난 이제 딴 게임으로 갈 것이야. 바이. 하! 왜 안 돼? 아니야. 영상 분량이 너무 짧아. <laughs> 영상 분량이 너무 짧아. 나가기엔 영상 분량이 너무 짧잖아. 요리사 놈들 저거. 어? 내가 요리사를 죽였다. 어, 내가 요리사를 죽였어. 와, 나도 이제 요리사를 죽일 수 있다. 나도 이제 그만큼 세졌다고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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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내 거에서 그 영상을 틀면은 저작권 걸리잖아. 야! 게다가 실명에다가 뭐야 이거? 죽었어. 안돼, 안돼, 안돼. 내 거에다가 그 노래를 틀면은 내 거가 저작권 걸리잖아. 내가 어떻게 뭐 저작권 걸리게 하고 싶은 거야? 내가 뭐 채널을 방해하는 아주 엄청난, 내 채널을 방해하지 마. 오, 살았다. 뭐야, 뭐야, 아니야. 끊어, 끊어, 끊어. <laughs> 오, 다행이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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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어디서 뭐 방구 소리 났어? 어디서 뭐 방구 소리 났어? 방금 소리 났어? 어디서 방금 소리 났어? 방금? 어디서 방금 뭐 소리 났어? 방금 어디서 뭐 소리가 났어? 방금? 지금 방금 어디서 뭐 이상 소리가 났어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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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 왜 자꾸 맞는 거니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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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죽었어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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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